현우는 퇴근 후 혼자 집에 돌아온다. 현관문 앞. 열쇠를 꺼낸다. 손이 떨린다. 열쇠가 자물쇠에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다. 두 번, 세 번 시도한다. 겨우 들어간다. 돌린다. 문이 열린다. 문을 열자 오래된 장판 냄새가 은근히 퍼진다. 익숙한 냄새. 집 냄새. 엄마 냄새. 거실 불을 켜니 낮은 조명이 천천히 밝아진다. 형광등이 깜빡이다 켜진다. 오래된 조명. 교체해야 하는데. 현우는 신발을 벗는다. 현관에 가지런히 놓는다. 거실로 들어간다. 식탁 위엔 정미의 도시락 가방이 그대로 놓여 있다. 테이블 모서리에 가방 끈이 늘어져 있다. 현우는 가방을 본다. 다가간다. 의자를 빼고 앉는다. 가방을 앞에 당긴다. 그는 처음으로 가방을 제대로 열어본다. 지퍼가 뻑뻑하게 열린다. 억지로 잡아당긴다. 금속 소리가 난다. 안쪽 주머니에 작은 종이 한 장이 접혀 있다. 현우는 그것을 본다. 꺼낸다. 종이는 여러 번 접혔다 펴진 흔적이 있다. 모서리가 닳았다. 변색되었다. 현우는 종이를 펼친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가방 속 천이 닳아 실밥이 튀어나온 부분에 실로 덧댄 흔적이 있다. 손때가 묻은 실이 여러 겹 겹쳐 있다. 빨간 실, 파란 실, 검은 실. 색깔이 다 다르다. 그때그때 있던 실로 꿰맨 것이다. 실밥을 따라가다 현우는 종이를 완전히 펼친다. 오래된 글씨, 연필로 쓴 글자가 흐려져 있다. 지워진 부분도 있다. 하지만 읽을 수 있다. 현우 유치원 첫날 도시락 가방. 혹시 모르니 고쳐서 계속 쓰자. 날짜도 적혀 있다. 1998년 3월 2일. 27년 전. 현우의 손끝이 잠시 흔들린다. 종이가 떨린다. 가방 안쪽을 더 들여다본다. 낡은 스티커 한 장이 붙어 있다. 공룡 그림이 그려진 스티커. 티라노사우루스. 색이 거의 다 바랬지만 윤곽은 남아있다. 현우는 그 스티커를 기억한다. 유치원 첫날 엄마가 붙여줬던 스티커. 현우야, 이거 붙여주면 공룡이 현우 지켜줄 거야. 엄마가 웃으며 말했다. 현우는 좋아서 깡충깡충 뛰었다. 진짜? 티라노가 나 지켜줘? 응, 그럼. 엄마가 부탁했어. 현우는 스티커를 만진다. 손가락 끝으로 조심스럽게. 스티커가 떨어질 것 같다.
가장자리가 말려 있다. 하지만 아직 붙어 있다. 27년 동안. 가방 바닥을 본다. 먼지가 쌓여 있다. 부스러기도 있다. 현우는 손을 넣어 쓸어낸다. 뭔가 만져진다. 작은 물건. 꺼낸다. 단추. 노란 단추. 현우는 이것도 기억한다. 유치원 때 입던 조끼 단추. 떨어졌던 단추. 엄마가 주워서 달아주겠다고 했던 단추. 그런데 여기 있었구나. 현우는 단추를 손에 쥔다. 작다. 어린아이 옷 단추. 현우의 손에 쏙 들어온다. 그 순간 정미가 방문을 열고 들어온다. 현우야, 왔어? 현우는 가방을 든 채 얼어붙는다. 정미는 현우의 손에 든 종이를 본다. 걸음이 멈춘다. 그거. 정미가 다가온다. 천천히. 가방 앞에 선다. 종이를 본다. 그리고 조용히 말한다. 내가 이거 메고 다닐 때가 엄마한테는 제일 행복했어. 목소리가 낮고 조용하다. 떨린다. 현우는 종이를 내려다본다. 글씨가 흐려진다. 눈물 때문에. 정미는 가방 쪽으로 다가와 손을 뻗는다. 가방을 만진다. 끈을 쓸어내린다. 낡았지? 엄마도 알아. 근데 이걸 보면 내가 작았을 때가 생각나서. 그녀의 손끝이 가방 끈을 쓸어내린다. 유치원 첫날 너 울었잖아. 엄마랑 떨어지기 싫다고. 정미가 웃는다. 쓸쓸한 웃음. 엄마도 울었어. 집에 와서 너 없는 집이 너무 조용해서. 현우는 고개를 들지 못한다. 그래서 이 가방을 못 버렸나 봐. 이 가방이 있으면 내가 어렸을 때가 생각나고 그때는 엄마가 필요했잖아. 근데 이제는. 말이 끊긴다. 현우는 고개를 든다. 정미를 본다. 정미의 눈이 젖어 있다. 미안해, 엄마. 현우의 목소리가 갈라진다. 뭐가 미안해. 엄마가 미안하지. 낡은 가방 들고 다녀서. 아니야. 현우는 정미의 손을 잡는다. 엄마는 잘못한 거 없어. 내가 창피했어. 엄마를. 정미는 고개를 저린다. 괜찮아. 엄마 알아. 다들 그래. 나이 들면. 아니야. 괜찮지 않아. 현우는 정미의 손을 꽉 잡는다. 엄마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정미는 현우의 손을 두 손으로 감싼다.
괜찮아, 현우야. 엄마는 괜찮아. 두 사람은 한동안 그렇게 있는다. 손을 잡고 아무 말 없이 시계 초침 소리만 들린다. 똑딱똑딱. 거실 불빛이 두 사람을 비춘다. 창밖은 어둡다. 밤이 왔다. 현우는 종이를 다시 본다. 1998년 3월 2일. 27년 전. 그때부터 엄마는 이 가방을 고쳐 썼다. 27년 동안. 현우를 위해. 현우는 가방을 본다. 낡았다. 하지만 사랑으로 키워진 가방. 엄마의 손길이 느껴진다. 모든 실밥에, 모든 바늘땀에. 엄마, 나 이 가방 고쳐도 돼? 정미가 고개를 든다. 뭐? 내가 고칠게. 엄마가 고쳐준 것처럼. 정미는 현우를 본다. 내가? 응. 나도 배우고 싶어. 엄마한테. 정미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그래, 그래. 그럼 같이 하자. 현우는 고개를 끄덕인다. 응, 같이. 다음 날 회사. 구내식당 앞에서 팀장이 다시 정미의 가방을 보며 입을 연다. 직원들이 주변에 모여 있다. 점심시간. 복도가 시끄럽다. 오늘도 그 가방이네. 좀. 팀장의 말이 시작되려는 순간 현우가 그 말을 끊으며 앞으로 선다. 복도의 구두 소리가 또렷하게 울린다. 딱, 딱, 딱. 정미가 놀라며 그를 본다. 현우야? 현우는 정미 앞에 선다. 팀장과 마주본다. 팀장이 당황한다. 김대리. 현우는 도시락 가방을 들고 직원들 앞에 조용히 올려놓는다. 카운터 위에 가방이 놓이는 소리가 작게 난다. 사람들이 숨을 죽인다. 복도가 조용해진다. 이건 제가 유치원 때부터 쓴 가방입니다. 현우의 목소리. 낮지만 명확하다. 식당 안이 조용해진다. 접시 부딪히는 소리도 멈춘다. 배식하던 직원들도 손을 멈춘다. 모두가 현우를 본다. 어머니가 밤마다 직접 고쳐서 지금까지 저 먹이려고 들고 다니셨습니다. 현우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는다. 가방을 가리킨다. 이 실밥 하나하나가 어머니 손길입니다. 27년 동안. 팀장이 말문을 잃는다. 직원들이 하나둘 시선을 떨군다. 누군가 살짝 뒤로 물러선다. 정미는 손끝을 더 꼭 모은다. 현우는 가방을 다시 들어 올린다. 제가 창피해했던 건 이 가방이 아니라 제 자신이었습니다. 목소리가 커진다. 저는 이 가방이 낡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끄럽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잘못 생각했습니다. 현우는 가방을 꽉 쥔다. 이 가방은 낡은 게 아닙니다. 이 가방에는 어머니의 27년이 들어 있습니다. 제가 자라는 동안 어머니가 저를 위해 쏟은 시간이 들어 있습니다. 침묵. 아무도 말하지 않는다. 현우는 팀장을 본다. 팀장님, 어머니께 사과하십시오. 팀장이 놀란다. 뭐? 어제, 그제 어머니께 무례했습니다. 사과하십시오. 팀장의 얼굴이 붉어진다. 김대리, 지금 뭐 하는 거야? 사과하십시오. 현우의 목소리에 힘이 들어간다. 복도가 고요하다. 사람들이 숨죽여 지켜본다. 팀장은 주변을 둘러본다. 모두가 그를 본다. 팀장은 입술을 깨문다. 그리고 천천히 정미를 향해 고개를 숙인다. 죄송합니다. 작은 목소리. 하지만 들린다. 정미는 고개를 저린다. 괜찮습니다. 목소리가 떨린다. 현우는 정미를 본다. 정미의 눈에 눈물이 고여 있다. 현우는 말을 잇는다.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우는 주변 직원들을 본다. 저희 어머니는 이 가방이 창피하지 않습니다. 제가 창피했던 겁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알아보지 못한 제가. 몇몇 직원이 고개를 숙인다. 앞으로 어머니가 이 가방을 들고 오시면 저는 자랑스럽게 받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소중한 가방인지 이제 알았으니까요. 현우는 가방을 어깨에 맨다. 실례하겠습니다. 현우는 정미의 손을 잡는다. 엄마 가요. 정미는 고개를 끄덕인다. 말이 나오지 않는다. 두 사람은 복도를 걷는다. 사람들이 길을 비켜준다. 아무도 말하지 않는다. 현우와 정미가 지나간다. 엘리베이터 쪽으로. 엘리베이터를 기다린다. 문이 열린다. 둘이 들어간다. 문이 닫힌다. 그제야 복도에서 웅성거림이 시작된다. 엘리베이터 안. 정미가 운다. 소리 없이. 어깨가 떨린다. 현우는 정미를 안는다. 미안해, 엄마. 이제라도 해서. 정미는 고개를 저린다. 아니야. 고마워. 현우야. 엘리베이터가 내려간다. 1층. 문이 열린다. 로비. 햇빛이 쏟아진다. 두 사람은 로비를 가로질러 간다. 밖으로 나간다. 회전문을 지나 햇빛이 두 사람을 감싼다. 따뜻하다. 현우는 가방을 내려다본다.
햇빛에 가방이 빛난다. 낡았지만 아름답다. 퇴근 후 회사 옥상. 도시의 바람이 저녁빛에 식어간다. 빌딩 사이로 노을이 걸려있다. 주황빛, 붉은빛, 보랏빛. 하늘이 물든다. 정미가 난간 앞에서 손을 모으고 서 있다. 바람에 머리카락이 조금 흩날린다. 회색 머리카락. 정미는 하늘을 본다. 현우가 뒤에서 다가오며 멈춘다. 발소리를 듣고 정미는 천천히 돌아본다. 둘 사이에 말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 저 멀리 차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온다. 도시의 소음. 하지만 옥상은 조용하다. 현우가 낮은 목소리로 말한다. 엄마한테 창피해한 적 있었어. 정미는 천천히 고개를 든다. 바람이 두 사람 사이를 스친다. 알아. 짧은 대답. 현우는 말을 잇지 못한다. 목이 메인다. 정미가 다시 말한다. 엄마는 내가 뭐라 해도 그냥 내 밥 생각만 했다. 바람이 두 사람 사이를 스친다. 정미의 옷자락이 살짝 펄럭인다. 내가 잘 먹고 건강하고 행복하면 그걸로 됐어. 현우는 한 발 다가가 도시락 가방을 꺼내 보인다. 가방 끈이 바람에 흔들린다. 정미는 그것을 바라보며 가만히 숨을 고른다. 그 가방에 내 어릴 때가 다 들어있어서 엄마는 못 버렸어. 현우는 가방을 꼭 쥔다. 이제 알았어. 늦었지만. 정미는 고개를 가로젓는다. 안 늦었어. 두 사람은 난간에 기대어 선다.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한다. 빌딩 창문에 불이 들어온다. 거리에 가로등이 켜진다. 하늘이 점점 어두워진다. 별이 하나 보인다. 그리고 또 하나. 엄마, 나 어렸을 때 기억나? 현우가 묻는다. 정미가 웃는다. 다 기억나지. 뭐가 제일 기억나? 정미는 잠시 생각한다. 첫 유치원 가던 날. 내가 엄마 손 놓지 않으려고 울었잖아. 현우도 기억한다. 엄마가 학교 담 너머로 손 흔들어줬지. 응. 내가 볼 수 있게. 수업 끝날 때까지. 현우는 놀란다. 수업 끝날 때까지? 응. 엄마 그렇게 서 있었어. 내가 혹시 창문으로 밖을 보면 엄마가 있다는 걸 알게. 현우는 몰랐다. 엄마가 그렇게 오래 서 있었던 걸. 가슴이 먹먹하다. 엄마. 괜찮아. 엄마는 그게 좋았어. 내가 안심하는 게 보여서. 두 사람은 하늘을 본다. 별이 더 많아졌다.
도시 위의 별. 밝지 않지만 거기 있다. 엄마, 나 지금부터 잘할게. 정미는 고개를 저린다. 너 지금도 잘하고 있어. 아니야. 더 잘할 수 있어. 현우야. 정미가 현우를 본다. 엄마는 내가 행복하면 돼. 그것만. 현우는 정미를 안는다. 갑자기 정미가 놀란다. 하지만 현우를 안는다. 두 사람은 그렇게 서 있는다. 바람이 분다. 차갑지만 따뜻하다. 서로를 안고 있어서. 고마워, 엄마. 왜? 날 낳아줘서, 키워줘서, 사랑해줘서. 정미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엄마야말로 고마워. 내가 있어서. 두 사람은 한동안 그렇게 있는다. 옥상에, 별 아래, 도시 위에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두 사람. 엄마와 아들.